개띠 Shorts 채널 개띠만 좋아요 구독하시고 개띠만의 운세를 받아보세요. 개띠 2026년 1월 1일 운세를 알려드릴게요. 운세가 시작되기 전에 좋아요로 긍정의 에너지를 먼저 깨워주세요. 이 작은 성의가 당신에게 찾아올 복을 두 배로 불려주는 복채가 됩니다. 재물창고가 넘치고 작은 수입이 여러 갈래로 들어와 재정이 안정됩니다. 큰 욕심보다는 가족과 재정 계획을 세우고 불필요한 지출을 삼가는 것이 복을 부르는 지혜입니다. 협력 모델이 성공의 키워드이며 능력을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효율 증가와 실수가 감소하고 학업도 정리의 힘이 살아나 집중력과 실력 향상이 기대됩니다. 솔로에게는 자연스러운 인연이 찾아오고 연인 관계는 더욱 안정됩니다. 상대방의 진심을 확인하며 신뢰를 바탕으로 한 대화로 사랑을 키워나가면 좋습니다. 마음을 다소 비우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면 건강 흐름이 좋아집니다. 피로 누적에 주의하며 따뜻한 차와 가벼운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